교회로 온 성도들이 같이 모여 찬양하고 기도하며 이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자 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심령 심령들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간구하게 하셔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의 섭리에 따라 세워져 갈 수 있는 우리 이들의 인생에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 마을 공동체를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세우신 리더들을 기억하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분부하신 바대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양들을 치고 먹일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목양들이 각 마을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믿음이 연약하고 신앙이 연약한 사람들이 마을 공동체를 통해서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성도들을 통하여 내가 훈련받고 성도들을 통하여 그리스도 향한 사랑들이 또 전파되어 줄 수 있는 귀한 아버지의 마을 공동체가 되어 줄 수 있도록 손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붙잡고 살아가고자 원하오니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무엘상 9장입니다. 사무엘상 9장 전체가 본문인데요. 조금 길어서 부분적으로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우리 1절부터 4절까지 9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 읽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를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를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더니. 우리 15절부터 22절까지 15절부터 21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사울이 오기 전에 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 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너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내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이른 네 암나귀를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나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아멘. 우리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치 기준은 물량이 기준입니다. 얼마나 많이 갖고 있느냐, 또 얼마나 크냐, 얼마나 높으냐. 성공적인 척도를 그렇게 기준을 삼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삶의 기준에서는 작은 것 하나하나가 되게 큰 것인 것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꿈은 작고 연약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자 원하시는 그러한 이야기가 성경 안에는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을 선택할 때도 이왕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당신 일을 하시려 그러면 그 당시에 좀 뛰어나고 말 한마디 딱 던지면 다 알아듣는 그런 사람들을 선택하지 왜 그렇게 무식한 사람들, 어부인들을 선택해가지고 그렇게 했는가. 또 그 당시에 또 세리라고 하는 죄인에 속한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부족하고 남한테 손가락질을 받는 사람들을 지도로 삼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의 촌스럽고 그리고 초라한 사람들을 들어서 강한 로마를 흔들어 버리신 일을 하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뭐냐면 아무도 그 누구도 자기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무엇인가 이루어냈다라고 자랑하지 못하기 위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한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작은 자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고로 예수님 믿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그리고 그 믿음이 깊어져가고 신앙이 깊어져가게 되어지면 정말 우리 교회가 표현하고 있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거, 이 일들이 반드시 일어나야 되어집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고 나를 부르셨고 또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이 고백이 당연히 일어나야 되는 거겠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낮추시고 또 작게 만들기도 하시고 나를 비우기도 하셔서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하시는 역사입니다. 세상에서 미약해 보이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크게 보여지고 또 크게 일하는 도구가 되어집니다. 이것이 분명히 우리가 명심되어지고 깨달아질 때에 우리가 세속화되지 않습니까? 세속화되어진다는 것은 큰 거거든요. 더 높아지는 것, 더 많아지는 것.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움을 받는 그런 배경입니다. 1절에서 2절까지를 보게 되면 사울이 어떤 배경의 사람인가를 본문에서 얘기를 하는데, 외적인 차원에서는 아주 꽤 훌륭한 배경 속에 태어났습니다. 집안이 좋습니다. 유력한 사람입니다. 부자이기도 하고 나름대로의 권력도 갖고 있는 그러한 기스의 아들 사울의 이야기입니다. 또 2절의 말씀을 보면 갖고 있는 부나 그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뿐만 아니라 외모도 아주 썩 좋았습니다. 모든 사람 보기에 아주 훌륭한 외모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엄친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사울의 이 외적인 것에 하나님은 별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이런 것을 통해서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세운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이 사울을 왕으로 삼은 것은 그 집의 가문이나 그가 잘생겼거나 그가 가지고 능력이 아니라 사울이 가지고 있는 겸손한 그것을 보고 하나님은 왕으로 세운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3절 이하의 이야기를 보게 되면 어느 날 아버지가 양을 치는 암나귀를 잃어버렸습니다. 돈 많은 집에서 뭐 암나귀 몇 마리 잃어버렸다고 해서 뭐 그게 뭐 대수인가 뭐 안 찾아보다 봐도 되지 뭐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암나귀를 잃고 아버지가 되게 속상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그 암나귀를 찾으려고 온 사방을 두루 다닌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의 분부로 인해서 이곳저곳을 찾아다닙니다. 어디서 가서 찾아야 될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사울은 아버지의 분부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이 속상하니까 어떻게 해서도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싶은 이 사소한 작은 그 행동을 하나님께서는 유심히 지켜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울의 그런 겸손한 마음을 하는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으게 하시죠. 영적 지도자 사무엘을 만나게 되어진 것, 만약에 사울이 아버지의 말씀에 분부하지를 따르지 아니하였더라면 아마 영적 사무엘은 만나지 못했을 겁니다. 그의 겸손한 순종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보낸 영적 사무엘을 만나게 되고 기름 부음을 받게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나름대로의 쓸모 있는 사람, 뭐 나름대로 능력이 있고 나름대로의 누구보다 좀 뛰어난 존재로서 하는 게 아니라 얼마나 이 사람이 겸손한가, 그것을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처음부터 하나님은 큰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을 관심을 갖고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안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과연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작은 일들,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그 사소한 일들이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통해서 기뻐 받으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 믿음과 신앙을 확인하는 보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21절에 사울이 사무엘을 만난 다음에 나귀를 찾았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자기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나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 통해서 기름 부으라고 했었을 때에 사울이 대답합니다. 나름대로 어쩌면 자기가 자랐을 때에 자신의 가문을 가지고 자랑할 수도 있었을 것이고 나름대로의 부족함 없이 살았던 그런 사울이지만 겸손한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의 이 겸손한 모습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고 또 삼으셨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나중에는 사울이 완전 실패하게 되어지죠. 왕의 자리에 실패를 하게 되어지죠. 그때가 교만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5장, 지금 30장이지만, 아니 9장이지만 15장을 넘어가게 되어지면 사무엘이 교만해졌을 때에 사울이 교만해졌을 때에 선지자 사무엘이 가가지고 책망을 합니다. 그 책망할 때 이거 15장 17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울 왕에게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으로 세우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왜 교만하십니까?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 책망하는 거거든요. 나를 높이는 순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영적 축복은 사라집니다. 낮추고 겸손해질 때에 하나님을 세우는 것을 이 사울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귀신 걸린 딸을 고치려고 주님 옆에 나왔을 때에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너한테 신경 쓸 만한 것이 없다. 나름대로 막 이렇게 무시를 한 얘기를 했거든요. 그때 수로보니게 여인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개입니다. 스스로 낮췄습니다. 개들도 주인의 밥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어쩌면은 대개 예수님의 말 한마디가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는 상처가 되어지고 무시가 되어지고 모욕이 당할 아마 그런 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딸을 살리고자 원하는 그 간절한 그 마음은 자기 스스로 개로 낮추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칭찬하시고 그의 딸을 고쳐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원리는 바로 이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내 자신을 낮추고 나 자신을 부인하는 것, 나 자신을 비우는 것. 빌립보서에는 그거를 예수의 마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이 믿음을 갖고 있지 아니하면, 이 예수님의 마음을 받지 아니하게 되면 우리는 그 은혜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은혜가 뭔지 몰라요. 하나님께 주시고자 하시는 영적인 풍성함이 무엇인지 깨달지 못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에 다른 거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우리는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닌다 하더라도 그건 종교생활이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 안에서 내가 좀 뭔가 가지고 내가 뭔가 좀 이루었다고 큰 소리를 치는 게 아니라 우리들의 믿음으로 스스로 낮출 수 있는 그런 우리 세움교회 성도가 되어줄 수 있기를 이 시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어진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내 나름대로는 작고 초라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손에 쓰임을 받을 수 있으려면 우리가 무엇이 필요할지 몇 가지만 가지고 기도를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순전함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무조건 작다라고 하고 무조건 우리들이 약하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깨끗하지 못하면, 순전한 동기가 없다라면 하나님 그것도 쓰지 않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질그릇이 있고 은그릇이 있고 금그릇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쓰시는 그릇은 뭐 좋은 금그릇을 쓰는 것도 아니고 질그릇을 쓰는 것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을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작다고 해서 연약하다라고 해서 그 사람이 더럽고 추악하면 하나님 쓰지 않는 거거든요. 깨끗해지는 것, 순전해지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십니다. 사울의 동기는, 사울이 아버지가 잃어버린 나귀를 찾아 나선 그 동기는 다른 어떤 곳에 있지 않았습니다. 암나귀를 찾아오면 아버지가 이거를 통해서 큰 대가를 주실 거야 라고 하는 어떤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한 가지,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하면 좋겠다. 네, 찾아와서 아버지가 그 나귀를 잃어버린 그 마음을 회복하면 좋겠다. 그 동기가 결국은 길을 나서게 한 동기였습니다. 여러분, 나의 논리와 나의 판단, 나의 생각에 맞지는 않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것이라면, 즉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면 내가 작은 거라도 할 수 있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실질적으로 어느 한 교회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 한국의 이야기입니다. 한국 교회에 그 교회가 폐지, 여기 호주는 뭐 폐지 같은 게 별로 이렇게 주워서 팔 만한 데가 없잖아요. 근데 한국은 폐지를 주워가지고 고물상에다가 이렇게 팔아버리면 그 돈이 좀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주변에 있는 동네도 청소할 겸 폐지를 주워서 그걸 모아서 선교 헌금으로 이렇게 보내를 일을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한 집사님이 한 6개월 동안을 하다가 열심히 하지만 하다가 도대체 내가 뭐 여기 예배드려 들어왔지 폐지주하러 왔나, 나중에 그렇게 하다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떠한 집사님은 그냥 그걸 변함없이 그냥 한 거예요. 그래서 교인들이 나중에 선거를 할 때에 그 집사님을 장로님으로 세웠어요. 근데 장로님으로 세웠는데도 여전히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어떤 사람은 어떤 동기와 목적을 뭐 어디다 두고 하느냐에 따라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작은 일에 대해서 이게 무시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자기 안에 하나님을 향한 섬김이라고 한다 그러면 자신의 직분을 잊고 없고 떠나가지고 그 일들을 기쁘게 하는 것을 그 얘기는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정에서 일이든 또 교회에서의 삶이든 내가 살아가는 동기가 하나님을 보십니다. 순전하냐 그렇지 못하냐. 우리가 이것을 꼭 마음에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만 더 부탁드리면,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초라하고 부족하다 하더라도 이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나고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어린아이가 바친 그 작은 점심 도시락을 하나님 앞, 예수님 앞에 드리지 않았다라면 오병이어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내가 너무 미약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 그러면 그것만큼 큰 일이 없죠. 잭 그레임이란 목사님이 영어라고 하는 프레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pray, P-R-A-Y잖아요. 이거를 네 가지로 이렇게 합친 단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P는 praise, 찬양이라는 단어. R이라고 한다는 말은 repentance라고 하는 회개. 그 다음에 A라고 하는 말은 ask, 구하다. 그러니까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회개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이게 이제 PRA예요. 근데 Y가 하나 더 있는데 많은 사람들은 기도할 때에 앞에 이 세 가지까지는 한다는 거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 받으십시오라고 기도도 하고 회개도 하고 간구도 하는데 Y, 이 Y가 yield라고 하는 말입니다. YIELD라고 하는, 즉 굴복시키다, 항복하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아니하면, 굴복시키지 아니하게 되어지면 결국 그 기도를 해봐도 그 기도는 응답이 안 된다.
이 잭 그레임 목사님이 우리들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회개하고 수많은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내 자신을 드리지 아니하면 그 기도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한 적인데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들에게는 각자 각자에게 작은 것, 연약한 것, 부족한 것, 하지만 그것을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드려줄 때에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들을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내어놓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붙잡으시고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삶들 가운데 작은 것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길 수 있고 내 연약함이 하나님의 쓰임을 받아서 강하게 하나님의 영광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아침에 기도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